오늘 함께 찾아볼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네, 맞아요.
나 이거 아는데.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우리 함께 찾아봅시다.
이건 안 찾아줘도 되겠다.
17장 45절. 나임이 찾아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7장
45절 말씀. 자, 우리 친구들 다 찾았나요? 자, 아직 못 찾은 친구들은 여기 앞에 화면을 함께 읽어도 됩니다. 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아멘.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된 사울에 대해서 배웠어요. 친구들 기억나나요? 오늘은 이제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된 사람에 대해서 배우려고 해요. 누굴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제목에 다 나와 있죠. <laughs> 맞아요. 다윗입니다. 지난주에 사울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은 행동을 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내가 너를 떠나겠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사무엘에게 새로운 말씀을 주셨어요. 너는 이새의 집으로 가라. 이새의 아들 중에서 새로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 있다. 너는 뿔에 기름을 가득 채워가서 그 왕이 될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주도록 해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의 집에 갔어요. 이새의 집에 갔는데 아들이 7명 있었어요. 7명. 이 사무엘이 천천히 아들 7명들을 살펴봤어요. 첫째 아들 엘리압을 보니까 아주 늠름하고 잘생겼어요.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 이 사람인가 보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니다, 사무엘아, 그 사람이 아니다. 너는 사람의 외모를 보지 말아라. 나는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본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둘째 아들 아비나답을 봤는데 그도 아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셋째 삼마를 봤는데 그도 아니다 계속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7명의 아들들을 다 이렇게 살펴봤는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다 하신 사람이 안 나타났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새에게 혹시 아들이 이게 다인가요? 하고 물어봤어요. 이새가 사실은 저에게 8번째 막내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은 아직 조금해요. 그 아들이 저기 들에서 양들을 치고 있습니다 하고 말했어요. 어서 그 아들을 데려오세요.
사무엘이 이제 아버지가 불러서 온 다윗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그 사람이다 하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다윗의 머리에 미리 준비해온 기름을 부어주었어요. 저번에 사울도 왕이 되었을 때 사무엘이 기름을 부어주었죠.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것은 나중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는 뜻이었어요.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이스라엘에 일이 생겼어요. 이스라엘은 참 자주 전쟁을 해요. 맞죠? 그때도 블레셋 군대들이 아주 강한 군사들을 끌고 와서 이스라엘과 이렇게 대치 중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평소보다 더 힘들었던 것이 블레셋 군대 중에 아주 힘이 센 장수가 있었어요. 누구? 맞아요. 골리앗이라고 하는 아주 큰, 키가 크고 무시무시한 장수가 있었어요. 그 골리앗은 보통 사람들보다 키가 이만큼 더 크고 막 이렇게 힘으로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어요. 100m까지는 안 될 거야. 그럼 건물보다 클 거야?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 한 1.5배? <laughs> 그러면 진짜 아무도 못 이길지도 몰라.
큰 거지.
<laughs> 그래서 그 골리앗은 아주 자기 덩치를 믿고 의기양양했어요.
그냥
블레셋 군대들도 이 골리앗을 믿고 아주 의기양양했어요. 골리앗이 40일 동안이나 밤낮으로 이렇게 앞에 나와가지고 야, 너네 이스라엘 군대 중에서는 나랑 싸워볼 사람이 아무도 없냐? 하고 자꾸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욕했어요. 나랑 1대1로 붙어서 내가 이기면, 너희가 이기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다. 대신에 내가 이기면 너희는 우리의 종이 되어라. 이러면서 계속 도발이라는 말이 있어요. 도발을 했어요. <laughs> 계속 화나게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런데도 그런 말을 듣고도, 참 얄미운 말을 듣고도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는 아무도 겁이 나가지고 골리앗에게 그럼 나랑 붙어보자 하고 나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다윗의 형들 중에 첫째, 둘째, 셋째 세 형도 거기서 이스라엘 군사들과 싸우러 나가 있었어요. 다윗의 아버지가 다윗에게 자, 형들에게 좀 갖다 줘라 하고 음식을 주셨는데 다윗이 그 도시락을 들고 가서 보니까 또 골리앗이 나와서 막 이스라엘 군인들 앞에서 막 놀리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그걸 듣고 너무 화가 났어요. 아니 도대체 저 사람은 누군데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스라엘 군대를 보고 저렇게 함부로 말을 합니까? 그때 옆에 있는 병사가 저 사람 골리앗인데 너무 무서워서 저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왕께서는 저 사람을 물리치면 돈도 아주 많이 주고 왕의 딸과 결혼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 근데도 아무도 나서는 사람이 없어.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다윗이 아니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저 나쁜 놈이 우리 하나님의 군대를 저렇게 모욕할 수 있습니까?
사울 왕이 다윗이 그렇게 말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다윗을 불러다가, 다윗아, 근데 잘 생각해봐라. 아무리 봐도 저 사람은 아주 전쟁도 많이 치러본 아주 용감한 군인이고 너는 아직 요만큼밖에 안 되는 작은 소년이야. 네가 어떻게 싸워서 골리앗을 이기겠냐? 이렇게 말했어요. 다윗이, 사울 왕님 잘 들어보세요. 저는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의 양들을 돌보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양들을 돌보면 엄청 쉬울 것 같죠? 그냥 이제 물 먹여주고 풀 먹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가끔 이렇게 들에서 사자도 만나고 곰도 만나고 그런 위험한 상황이 있어요. 그럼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만약에 양들을 내가 지키고 있는데 사자나 곰이 나타나면 어떡할 것 같아요? 회초리를 <laughs> 때려주세요. 우리 나임이 좋은 목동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보통은 무서워서 도망갈 것 같아요. 내가 우리 양들을 지켜야 하긴 하지만 사자와 곰을 이길 수 없을 것 같으니까. 근데 그럴 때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사자와 곰의 입에서 양들을 구하게 하시고 사자와 곰이 다윗을 해치지 못하도록 그 말톱에서 날 구해주셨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번에도 분명히 이 골리앗과 나랑 싸우러 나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고 다윗이 그렇게 용감하게 말했어요. 사울은 그래, 그러면 한번 나가나 봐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바란다 하면서 왕의 갑옷을 입혀줬어요. 다윗이 입어보니까 이거 너무 크고 무겁고 나한테는 안 맞아요. 저는 이거는 괜찮습니다 하고 갑옷을 벗어놓고 평소에 자기가 잘 쓰던 물맷돌을 들고 시냇가에 가서 조약돌을 5개를 주었어요. 그걸 챙겨서 골리앗 앞에 나갔어요. 골리앗이 보니까 40일 동안이나 자, 어서 싸우자 싸우자 해도 아무도 안 나왔는데 드디어 한 명이 나왔어요. 근데 보니까 꼬맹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지금 너희가 날 놀리냐? 지금 넌 내 손에 죽었어 하고 이렇게 말했어요. 다윗이 그때 골리앗 앞에 이렇게 말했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너는 너의 칼과 창과 단창 그 무기를 믿고 나와 싸우러 나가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는 모든 이 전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지금 네가 모욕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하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물맷돌을 빙빙빙, 아까 송준이 잘 돌리던데 <laughs> 빙빙빙 돌려서 슝 하고 했는데 머리에 여기 이마에 딱 하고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그렇게 절대로 싸워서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았던 골리앗이 푸슥 하고 쓰러졌어요. 아마 급소를 팍 맞았나 봐요. 골리앗이 쓰러지는 걸 보고 블레셋 군인들은 깜짝 놀라서 그만 싸울 용기를 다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때 이스라엘 군인들이 용기를 100배 얻어서 와 하고 나아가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다윗의 이야기예요. 맞죠? 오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사울 왕의 뒤를 이어서 두 번째 왕이 된 사람의 이름이 뭐라고요?
다윗.
맞아요. 다윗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두 번째 이스라엘 왕으로 고르실 때 그 기준을 무엇으로 하셨나요? 보기에 아주 늠름하고 왕이 될 만한 사람? 아주 공부를 많이 하고 그런 사람? 좋은 집안의 사람을 고르셨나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사람의 외모를 보지만 나는 마음의 중심을 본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뽑으신 거예요. 다윗은 어떻게 해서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나요?
소매기
<laughs> 맞아요.
물맷돌로 골리앗을 이마로.
물맷돌로 골리앗 이맛을 팍 했어요. 물론 다윗이 물맷돌 실력이 아주 좋았어요. 분명히 이제 양들을 치면서 여러 번 해서 실력도 뛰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곰이랑 사자도
곰이랑 사자 손에서도 그래서 양들을 구해낼 수 있었죠. 근데 물맷돌 실력만 좋았다고 해서 골리앗을 결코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
맞죠? 물맷돌 실력도 좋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죠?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다윗이 이길 수 있었던 것이에요. 다윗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강한 믿음을 갖게 되었을까요? 다윗은 단지 그날 우연히 전쟁터에 갔다가 골리앗이 하는 말을 듣고 욕을 듣고 욱해가지고 아씨 이렇게 화가 나가지고 딱 나아간 게 아니에요. 항상 다윗의 마음에는 양을 치던 그 시절부터 늘 사자 손에서 나를 구하시고 곰의 손에서 나를 구하시고 하나님과의 그 추억들, 하나님과 함께한 경험들, 체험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늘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오늘도 똑같이 나와 함께 하시고 저 사자와 곰과 같은 골리앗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늘 생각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에는 오랫동안 쌓여온 다윗의 그 신앙생활이 있었어요, 친구들. 우리 말씀을 한 개 보려고 해요. 한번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아멘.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경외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을 아주 존경하고 또 하나님을 아주 존경하여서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것을 경외한다고 해요. 다윗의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고 다른 존재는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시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 다른 존재는 골리앗이든 블레셋 군대든 누구든 두렵지 않았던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친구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그리고 마음의 중심이 어떤지 아주 관심이 많으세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지금 고민하는 것이 무엇인지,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주 고민이 많으세요. 우리 생각에는 다윗보다는 전쟁 경험도 많고 훨씬 어른스러운 사울 왕이 더 이스라엘 왕에 더 잘 맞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훨씬 잘 싸우고 키도 크고 무섭게 생긴 골리앗이 전투에서 이길 만한 사람으로 보일지도 몰라요. 사람의 눈은 겉모습을 봐요. 심지어 사무엘 선지자도, 아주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았던 사무엘 선지자도 다윗을 처음엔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 친구들이 아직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다윗이 양을 치던 시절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체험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늘 나의 겉모습보다는 내 중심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나 하고 이렇게 고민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늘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외모로 사람을 보지 않으시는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의 중심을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로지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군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우리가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이 사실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골리앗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두려워하는 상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여서 겉모습에 속지 아니하고 겉모습으로 두려운 대상을 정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우리의 물맷돌로 그 우리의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용기를 얻어서 전쟁에 승리하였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통하여서 우리 주위의 많은 친구들과 이웃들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을 다윗과 같은 믿음의 용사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늘 섬겨주시는 우리 선생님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예배에 나올 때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